성덕을 찾아서!
성덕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오늘 리포터를 맡은 소정입니다.
함께 진행할 리포터 기란입니다. 오늘 소정 씨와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고등검찰청인데요. 오늘 성덕을 찾아서 일 편의 주인공이 바로 이곳 서울고등검찰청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맞습니다. 성덕을 찾아서는 검찰청 내에 있는 분들 중 일과 취미 모두 열심히 하시는 분을 만나는 프로그램인데요. 첫 번째 주인공이 누가 될지 정말 너무 기대가 돼요. 키란 씨, 첫 번째 주인공에 대해 힌트 좀 주세요.
좋아요. 소정 씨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첫 번째 힌트 드릴게요. 이분은요, 철학, 문학, 신학, 예술, 역사, 물리학 이 모든 걸 다 꿰뚫으신 분이에요.
어, 잠시만요. 한 가지씩만 해도 공부할 게 엄청 많은 분야를 모두 꿰뚫고 계신다고요? 듣기만 해도 너무 대단한 분이신데요?
맞아요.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힌트. 아까 말한 모든 분야를 공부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뵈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성덕을 찾아서 Let's go!
Let's go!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서울고등검찰청 송무부 홍효식 검사입니다.
저는 검사님들 방에는 법과 관련된 서적만 있는 줄 알았는데 책장에 보면 와인, 미술사 등 재미있는 책이 정말 많이 있네요.
그중 미술사에 관한 책이 눈에 띄는데요. 아, 혹시 아까 말했던 두 번째 힌트, 부장님께서 오늘의 주인공을 나와주신 이유, 그 이유가 미술인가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미술에 대해서 좀 공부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laughs>
레오나르도 다빈치, 괴테, 미켈란젤로, 세계를 움직인 십 대 천재의 반 정도가 전부 미술가예요. 그 정도로 미술은 종합학문이고 미술을 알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모든 분야를 다 알아야만이 미술에 대해서 조금 안다 할 정도입니다.
와, 내가 좋아하는 한 가지 분야를 위해 이렇게 많은 다양한 분야를 공부하신 게 너무 대단하신데요. 혹시 언제부터 미술에 관심을 가지셨나요?
예, 제가 그 고등학교 때부터 약간 손재주가 있었어요. 대학교 가서 계속 그 도서관에서 미술책을 읽고 여러 가지 다른 서적을 보게 됐고, 또 이제 제가 현 직업에 와서 그 이천사 년도에 프랑스 유학을 가게 됐어요. 프랑스 유학을 가서 어, 우선 이제 그 법과 관련된 연구도 하면서 주말에는 많이 그 루브르 박물관이라든가 그쪽 많은 그 미술관들을 전부 좀 다니면서 원화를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조금 그 다른 사람들한테 미술 그 작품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고 그래가지고 본격적으로 미술에 대해서 좀 그 강의도 하고 설명을 하게 됐죠.
단순히 그림을 보는 게 아니라 그림 속에 있는 이야기를 들으면 이해도 훨씬 더 잘 갈 것 같아요.
당연하지요. <laughs>
맞습니다. 그 실제로 홍효식 부장님의 재미있는 미술사 강의는 한 번 들으면 푹 빠진 매력이 있다고 해요. 지난해에는 검찰청에서 미술 투어를 진행하셨다고 하는데 그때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작년 사월경이었는데요. 한 두 번에 걸쳐서 그 서울 청사에 있는 좋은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관심 있는 직원들한테 설명하는 기회가 있었어요. 특히 코로나 때문에 문화생활도 못하고 힘든 시기였는데 그 청에서 기획을 해가지고 어, 그림 투어를 하게 됐습니다.
업무로 바쁘신 와중에도 직접 미술 투어까지 진행하시다니 정말 미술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오랫동안 일과 취미를 함께 하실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이었나요?
지적 호기심이죠. 특히 미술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많이 갖게 된 것은 현대미술이 어떻게 해서 탄생됐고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지 그것을 공부하다 보니까는 그런 호기심 때문에 계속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관심과 호기심이 즐거움이 되어서 지금까지 쭉 이어오실 수 있었던 거군요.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부장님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부장님의 작품 해설도 궁금해지는데요.
맞아요. 혹시 저희도 부장님과 함께하는 미술 투어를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당연하죠. 따라오시죠.
저희 지금 미술 투어 하러 왔죠?
네. 어, 근데 여기는 왜 비어 있어요? 혹시 이 그림이 여기 걸려있던 그림인가요?
예, 맞습니다. 이 그림이 바로 여기 걸려있던 그림인데 지금 많이 훼손이 돼가지고 지금 이 그림은 수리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이 이 벽면에 다 크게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 그림이 뭘로 보이시나요?
화살표?
<laughs>
미끄럼틀 아닌가요?
이것이 독도라고 하면 믿겨져요? 어때요?
독도요?
예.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 이 그림을 한번 보시죠. 이건 어때요? 독도로 보이나요?
네.
가운데 코끼리 섬이고 동도 서도입니다. 이 그림을 이제 점점 점점 단순화하고 형상화해서 그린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이거는 많이 곡선이죠. 자, 이 그림이 발전을 해서 바로 이 그림이 된 것입니다. 이 엄청난 대작이 이 그림을 여기 크게 있다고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웅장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웅장하고 어떤 큰 기와 독도의 힘, 기 그런 것이 느껴지죠. 바로 이것이 직선이 주는 효과와 무채색, 검은색이 주는 이 힘입니다. 이종상 화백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독도를 우리가 들어갈 수 없을 때부터 계속 한 사십여 해 다니면서 독도의 그 정기와 힘을 느끼셔가지고 점점 이 그림을 이렇게 발전을 시키신 분입니다. 아까 본 곡선하고 달리 직선으로 형상화하면서 더 힘과 길이를 느낄 수 있고, 이분이 이 검찰청에 이것을 이렇게 하신 이유는 독도는 원래 파도가 많이 치고 그러는데 이것을 평면하게 그린 것은 이 독도와 같은 힘과 길이를 느끼되 마음은 아주 명경지수와 같은 아주 잔잔한 마음을 가지면서 사람들을 공평하게 업무를 정의롭게 처리하는 의미에서 이런 독도 그림을 그리시고 여기다가 그 설치하게 되신 것입니다.
작품이 있다면 그림을 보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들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 실물이 있었으면은 훨씬 더 그 여러분들이 그 독도의 힘과 기 그런 것을 더 느낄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다른 작품도 설명 들을 수 있을까요?
아이, 그러면요. 이 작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진짜 우리 비슷해서는 그렇게 보이나 정확히 그리는 것은 이제 중요한 일이 아니다. 천진난만하게 놀고 있죠? 어때요?
저는 검찰청이 이렇게 멋있는 곳인지 몰랐어요.